자, 오늘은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재정을 어떻게 관리하는가. 사실 교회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물질 축복을 설교를 많이 하죠. 하나님의 물질적인 축복, 하나님의 물질을 주신다, 하나님에게 물질적인 걸 구하라, 이런 설교나 가르침은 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뭐 그게 많던 적던 에, 이 재정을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될지에 대해서는 교회가 잘 가르치질 않아요. 설교도 그런 설교는 거의 없어요. 그냥 열심히 바쳐라. 그럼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십일조 잘 내라. 그럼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뭐 거의 다 복음주의 교회들이 다 이런 주제로 설교하죠. 그러다 보니까 예, 그리스도인들이 의외로 여기 이제 우리 뭐 교회도 사업하시는 집사님도 계시고 또 이제 일반 직장에 다니시는 분도 계시고 또 우리 뭐 청년들도 다 이제 직장에 가지고 있는 청년도 있고 뭐 그렇지 않은데 막상 아 어떤 물질 물질적인 그 관점이 상당히 세속적인 관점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이 교회, 우리 이 교회 안에, 우리 기독교 안에, 안에. 그러니까 그분들, 그러니까 왜 그러느냐? 그냥 하나님의 어떤 축복으로 물질을 많이 받는다, 뭐 복을 받는다, 이거는 굉장히 많이 들었고 여기에 관심이 많은데 물질을 어떻게 쓰느냐의 부분에서는 거의 뭐 진짜 성경적 개념이 없죠. 그냥 가지고 있는 게 이거죠. 뭐 헌금 잘 내는 거, 헌금 잘 내서 헌금 잘 내면 하나님 기뻐하신다. 물론 성경에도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 또 기뻐하신다, 그런 말씀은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은 인색한, 하나님에게 인색한 사람을 하나님 확실히 기뻐하지 않아요. 인색한 거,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뭔가 드리는 걸 아까워하고 뭔가 하나님을 일을 위해서 쓰는 거를 좀 아까워하고 좀 인색한 건 확실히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어, 특별히 그 우리 성전에서 그 복음서에 보면은 과부가 두 렙돈 낸 걸 굉장히 막 칭찬했단 말이에요. 굉장히. 근데 왜 칭찬했느냐? 뭐 과부가 많이 낸 건 아니잖아요. 두 렙돈이면. 두 렙돈이면 뭐 오늘 우리 우리나라로 만약에 굳이 한다면 글쎄 뭐 한 이만 원, 이만 원 정도 될까? 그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한 뭐 아니 많이 잡아서 이만 원이라 쳐봐요. 근데 그게 어 그 과부에겐 전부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얘기하면 그 과부는 그걸 냈고 아마 그날 저녁 먹을 거리도 아마 사지 못했을 거예요. 뭐, 뭐 잘 먹는 것도 아닐 텐데. 근데 그거를 성전의 연보궤에다가 다 집어넣으니까 예수님이 그 옆에서 가만히 이제 사람들이 연보궤 사람들이 뭘 넣는가 이렇게 보시는데 뭐 돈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이 냈고 다 보셨는데 유독 그 과부를 칭찬한가 봐요. 그 뭐냐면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과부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많은 것 중에 자기 거를 냈지만 이 과부는 자기 전부를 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굉장히 기뻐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물질을 아낌없이 드리는 걸 기뻐하시는구나. 일단은 기뻐하는 거야. 예, 그거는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그건 틀린 가르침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 중요한 건 또 하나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물질을 어떻게 쓰느냐, 이게 지금 문제란 말이에요. 근데 교회가 대체로 뭐, 에, 너무 단편적이에요. 선교헌금 잘 내고 건축헌금 잘 내고 뭐 십일조 잘 내면 하나님 기뻐하신다. 이렇게만 가르치지 실제적으로 그 외에 우리가 이 세상에 물질과의 관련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실제적으로 그리스도인이 신앙인답게 하나님 믿는 사람답게 잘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는 거의 백지에 가까워요. 여러분 아마 알 거예요. 이따, 이따가 요 구립 토의할 때 아마 얘기해 보면은 상당히 좀 그동안 아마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더 깊이 생각하지 않았다는 걸 아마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 중요한 전제는, 중요한 전제 하나는 물질도 확실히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근데 믿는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물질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주지 않으면 어떤 것도 우리는 받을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돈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분명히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 에, 내가 어떤 물질의 필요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그 기도하는 거를 죄책감을 가지면 안 돼요. 아유, 이게 하나님 앞에 물질을 구하는 거 이건 잘못된 거 아닌가. 천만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거기에 물질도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행여라도 물질을 구하는 건 아유 이거는 경건하지 못한 기도야, 그런 생각은 갖지 마세요. 물론 정욕으로 구하는 건 잘못된 거죠. 내가 뭐 외제차를 하나 뽑는데 하나님 이번에 한 일억 좀 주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그거는 정욕의 기도겠죠. 그러나 내가 정말 어떤 필요에 의해서, 저는 이 선교사들의 전기문을 굉장히 많이 읽어봤는데 그 선교사들이 그 진짜 아무것도 없을 때 막 하나님께서 기도해, 하나님께 기도할 때 누군가를 통해서 공급하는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그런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음, 내가 의롭고 경건하게, 또 내가 어, 내 삶에 필요한 것들이 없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그런 기도를 행여라도 꺼려하면 안 됩니다. 그건 안 돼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해야 되고, 그래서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서, 즉 하나님에게서 받은 것, 하나님이 주셔서 누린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거기에는 건강, 사업, 재정, 시간 모든 게 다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주인을 바르게 알고 있는 거예요. 즉, 아, 내게, 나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아니면 우상이냐? 하나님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내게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는 그 확고함이 있어야 돼요. 확고함. 예. 그래서 우리가 예, 재정 부분에서도 그렇습니다. 예, 그것이 많든 적든 하나님에게서 받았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모든 게 다 사실은 하나님의 것이다. 음. 그래서 어, 하나님의 것은 항상 하나님의 뜻에 맞게 관리해야 된다. 이런 그 원칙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물질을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정욕으로 만약에 소비한다면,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물질을 주셨는데 내가 일해서 벌던 뭐 아니면 어쨌든 그런데 그거를 내가 정욕을 위해서 뭐 술을 마시고 성적인 쾌락을 누리고 어, 마약을 사고 사치를 부리고 어, 탐욕과 정욕을 위해서 쓴다면 그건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아니죠. 하나님이 그러라고 물질을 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의 물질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좀 더 거룩하고 경건하게, 또 우리가 물론 마땅히 써야 될 부분, 내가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을 거기에 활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필요 이상의 것을 쓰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청교도들이 왜 청교도들이 굉장히 모든 면에서 엄격하지만 물질관에서 굉장히 청교도들이 엄격해요. 청교도들은 절대로 사치하는 거에 대해서 아주 죄악시했어요. 사치. 인간이 이 사치라고 하는 건 마귀의 유혹이다. 그래서 청교도들은 아주 근면 검소했잖아요. 근면 검소했단 말이에요. 허세를 부리질 않았어. 허세. 이 졸부들. 뭐 돈이 갑자기 막 생기니까 막, 어? 뭐 좋은 명품을 뭐 구입하고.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허세가 많지 않습니까? 세계에서 뭐 옷 제일 잘 입고 다니는 민족이 우리나라 사람이래잖아요. 예? 뭐 무슨 유행 뭐 하여튼 옷을 제일 잘 입고 다닌대 우리나라 사람들이. 근데 외국 사람들은 옷이 굉장히 실용적이란 말이에요. 외국 사람들이 실용적. 그냥 일하기 편한 옷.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실용적인 것이 아니라 멋있는 것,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 남에게 이렇게 막. 그러니까 뭐 외국에 있는 대학생들도 뭐 여대생들은 청바지 티셔츠 입는데 우리나라 여대생들은 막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완전히 그냥 무슨 뭐 어, 도배를 하잖아요. 도배. 백을 들고 뭐 공부하는 사람이 그게 왜 필요하겠어? 필요가 없지. 안 그러겠어요? 뭐 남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냥 좀 더 실용적인 것. 그게 어디서 나온 건지 압니까? 청교도들에게서 나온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과시하고 폼을 잡는 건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카톨릭을 싫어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 카톨릭을 싫어하는 천 가지 이유라고 하는 책을 하나 쓰던지 해야지. 한 만 가지 이유로 써. <laughs> 여러분 교황 보세요. 교황. 이번에 교황이 굉장히 검소하다고 막 칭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검소하고 십자가도 어, 자기가 주교 때 차고 있던 십자가를 차고. 근데 이 교황이 교황 전용의 옷과 장신구를 보면 황금으로 완전히 도배를 했습니다. 이, 이거 베네딕트 십육 세는 명품을 그렇게 좋아한다며 어, 나왔잖아요. 루이비통 <laughs> 백을 들고 뭐 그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명품을 좋아하는 교황이다 해가지고 이 외국에서도 좀 이렇게 가십으로 기사가 나왔어요. 예? 그리스도의 정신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유심히 보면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유대 제사장들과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 잡으러 왔을 때 왜 가룟 유다가 내가 입을 맞춘 자가 그자다고 왜 그 표시를 한 줄 아세요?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똑같이 입고 다녔거든. 그러니까 겉으로 봐서는 누가 예수인지 모르는 거예요. 좀 예수님이면 좀 더 그래도 귀족 저 제자들하고는 좀 다르게 그래도 옷이 좀 그래도 좀 폼도 나고 그래도 좀 뭔가 좀 장식도 하나 달리고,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대체 누가 예수님인지 못 찾는 거예요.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입을 맞추는 자, 그 예수님을 그래서 알아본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성직자라고 해가지고 머리에 빵모자 빨간 거 뒤집어 쓰고 추기경들 봐요. 걔네들 추기경은 걔들은 그 국가 지도자급이에요. 원수급이에요. 공항에 가면은 귀빈실로 다 안내해요. 음. 예수님의 정신하고는 전혀 맞질 않아요. 예수님은 머리 둘 곳이 없는데 이 교황, 교황, 추기경, 사제들, 수녀들 보세요. 종교복이라고 해가지고 다 옷을 입고 그 고위 성직자들은 그 화려합니다, 옷이. 어? 보세요, 딱 표시. 예, 교황은 또 방탄차 타고 다니죠, 방탄차.
예수님이 방탄차 타고 다녔습니까? 그런 걸 딱 보십시오. 그, 바로 그런 거 하나가 저거는 참 종교가 아니다. 저건 거짓 종교다. 저건 예수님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종교다. 이거. 응? 그러니까 저는 목사님들이 저는 예, 저는 뭐 주일날 외에는 이렇게 양복 입, 다른 날은 그냥 추리닝이나 뭐, 뭐 우리 청년들은 뭐 알 거, 우리 신학생들은 그냥 뭐 대충 운동 운동화 신고 뭐 모자 이렇게 삐딱한 걸 하나 쓰고 <laughs> 면도도 안 하고 <laughs> 그냥 그렇게 삽니다. 나는 목사님들이 너무 이렇게 막 머리기름 바르고 이렇게 하면은 아 굉장히 막 그냥 거부감이 들어요. 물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사람이 깔끔해야 되죠. 근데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검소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은 검소해야 돼요. 검소해. 옷 사는 거, 먹, 그 뭐 먹고 마시고 막 이런 데 돈 쓰면 안 돼요. 그건 낭비예요, 낭비. 예, 낭비란 말이에요. 그런 거. 검소해야 돼요. 특히 여자들, 그리스도인 여자들, 우리 여성들 검소해야 됩니다. 예? 명품을 가지고 있다거나 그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하지 않아요. 그 몇백만 원짜리, 뭐 몇십만 원짜리 그게 정말 그리스도를 위해서 바르게 쓰여질 수 있다면 얼마나 많은 걸 할 수가 있는데. 예? 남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남자들 보면은 쓸데없이 차 사는데, 예? 과시하는데 차, 젊은 애들 그 차 몰고 다니는데 그거 다 그 머리에 똥, 똥 만드는 놈들이에요. 지금 그 나이에 무슨 차가 무슨 필요가 있어. 서울 시내. 서울 시내는 지하철이 최고예요. <laughs> 서울 시내 차가 필요가 없어. 솔직한 얘기로. 안 그래요? 전 세계에서 대중교통이 제일 발달한 데가 우리나라예요. 얼마나 잘 됐는데. 근데 무슨 차가 필요하겠어. 한 달에 몇십만 원씩 그 월급에서, 어? 세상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그러면 안 돼요. 그리스도인은 간소해야 돼요. 검소해야 돼요. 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 것을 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뭐 치장을 하고 먹고 마시고 뭐 허비하는 데 쓴다는 건 그건 죄를 짓는 거예요. 죄를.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런 식으로 물질을 쓴다는 건 아주 그거는 문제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주셨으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맞게 사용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에 맞게, 하나님의 영광에 맞지 않게 사용하는 건 그건 죄입니다. 그건 죄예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물질에 대한 것도 믿음과 관련해서 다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음 있는 사람은 돈이 없다고 해서 주눅이 들거나 불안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물질의 많고 적음에서 그것 가지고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돌보아요.
예? 돌보신다고 했어요. 예? 그리스도 예? 독생자 예수님을 주신 분이 뭐가 아깝겠어요? 그러니까 성도들을 돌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물질에 대한 것도 믿음의 관점에서 다뤄야 돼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물질 때문에 절대로 죄 짓지 않습니다. 범죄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물질이 많고 적음에 흔들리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이 내 모든 필요를 채우실 것이다. 믿음을 가져야 돼요. 믿음. 아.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이 뭐 저, 은행에 저금을 하지 말아라, 보험을 들지 말아라, 그런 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뭐, 어, 어, 은행에 저금하고 보험을 하면 아, 그건 믿음이 없는 것이다. 근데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은행에 저축도 할 수 있고 또 필요한 보험을 들 수 있어요. 그걸 죄책감 가지면 안 돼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에, 우리가 궁극적으로 어디에다 소망을 둬야 됩니까? 내 은행 계좌에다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다 소망을 두는 거예요. 음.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 사람 불신자들은 오직 물질에다가 자기의 모든 걸 걸고 있어요. 거기에 생명이 있다고 여겨요. 그게 불신앙이네. 그러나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를 돌보실 것이다. 나를 지킬 것이다. 그러니 내가 물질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그것 때문에 범죄하거나 그러지 말자. 응? 어제 그것이 알고 싶다 그걸 내가 봤는데 참 나쁜 놈이야 진짜. 아주 사이코야 아주. 아주 죽여야 돼 그런 건 아주 그냥. 어? 그 어, 아이를 임신한 그 여자를 어? 돈 때문에 그 보험을 들어가지고 예? 예? 자동차 사고로 가장해가지고 그 자동차를 호, 그 물속에다 빠뜨려갖고 죽였단 말이에요. 예? 그 나중에 다 파헤쳐 보니까 그 여자에게 보험을 몇 억짜리 들어가지고 자기가 다 감춘 거예요. 응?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 돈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남에게 해를 끼치는 걸 아무렇지도 않게 해요. 아무렇지도 않게 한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정욕에 빠진 멸망자의 모습이에요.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절대로 돈 때문에 죄를 지면 안 돼. 왜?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실 것이다. 그런 궁극적인 믿음이 있어야 돼요. 응? 우리가 어떤 가난하고 돈이 없다고 해서 아, 이젠 끝이구나, 내가 죽는구나, 멸망하는구나, 그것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키셔요. 그러니까 믿음의 관점에서 다루란 말이에요. 물질도. 그래야 죄를 안 짓는 거예요. 분명히 돈은 일만하게 뿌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겐 그거예요.
네 번째는 세속적 물질관의 어리석음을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하게 비판해야 된다. 그렇죠. 세속적 물질관이라고 한 건 여러분이 뭐 잘 아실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그걸 철저하게 비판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응? 교회는 돈을 어, 필요 이상의 돈을 갖고서 돈 갖고 교회가 운영하면 안 돼요. 교회는 필요 이상을 갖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교회는 교회가 만약에 재정이 된다면 구제하는데, 또 선교하는데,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는데 부지런히 써야 돼. 없애버려야 돼. 그걸 쌓아두면 안 돼. 왜? 교회는 은행이 아니니까. 근데 많은 교회들이 많은 물질을 쌓아두고 있어요. 왜? 예배당 짓고 땅 사고 기도원 짓고 뭐 그런 거 하려고. 물론 그것도 필요하겠죠, 때로는. 그러나 그 이상을 또 쌓아두면 안 된단 말이에요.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선한 것이 무엇인가, 올바른 것이 무엇인가를 자꾸 찾아갖고 부지런히 물질을 허비해야 돼. 그게 거룩한 허비란 말이에요. 거룩한 허비. 그렇지 않고 교회가 돈을 막, 어, 뭐, 뭐 수백억, 수십억씩 통장에다 쌓아놓으면 교회는 타락합니다. 어, 그건 잘못된, 그건 하나님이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의 선한 뜻을 위해서 자꾸 써버려야 돼. 없애버려야 돼. 그래야 돈에서 흘러나오는 악취가 우리의 경건과 거룩을 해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필요 이상을 쌓아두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참된 경건한 목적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쓰는 게 좋은 것입니다. 필요 이상으로 쓰지 마세요. 예수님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 나라에 채워놓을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에요. 다섯 번째는 모든 판단의 기준이 돈이 되는 오늘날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바른 물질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을 갖고 있어야 돼요. 모든 판단의 기준이 돈이란 말이에요. 모든 오늘날 세상은 <clears throat> 물론 오늘날뿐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모든 그, 그 시대를 보면은 이 돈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근데 오늘 우리 시대는 특히 더 그럽니다. 이 돈이라고 하는 게 아주 절대적인 신의 경지에 이르렀어요. 신 중에 최고의 우상은 돈이에요. 돈보다 더 강한 신은 없어. 부처도 돈 앞에서는 고개를 숙여야 돼요. 세상의 모든 우상이 아무리 뛰어난 것 같지만은 돈 앞에서는 다 고개를 숙여야 돼요. 그만큼 돈은 지금 이 시대 사람들에게 종교적인 숭배의 아주 핵심 우상이 됐단 말이에요. 예. 돈만 있으면 못할 것이 없다라는, 어? 옛, 옛날 우리 속담에도 돈 있으면 귀신도 부린다는 말할 정도로 귀신까지도 춤추게 하는 거예요. 그만큼 돈의 힘이 강하다는 거예요. 옛 사람들도 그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 시대는 얼마나 더 하겠습니까? 응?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판단의 기준이 돈이 되면은 결국 돈의 노예가 되는 것이고 그 돈은 나의 신이 돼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오늘 우리 시대 그리스도인들도 교회도 보면은 참 돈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차지하는 것 같아요. 때때로 보면은 그만큼 이 도, 교회도 이 세속적 물질관에 지금 노예가 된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도 참 우리 교회도 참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는 뭐 지금 뭐 그럴 만한 상황도 수준도 아니지만 그럴 만한 것도 없지만은 그러나 앞으로 우리가 어 그런 일, 일들에 대해서 항상 경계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교회가 건전해야 되고 거룩하고 경건하려면은 이 돈 문제가 참 깨끗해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 중대형 교회들은 이 재정 관리가 투명하지 못해요. 특히 대형 교회들은 국가에서 대형 교회를 세무조사를 한번 시켜보면은 우리나라 교회 아주 박살납니다. 음? 대형 교회들도 막 부동산에 투자하고 어 막 엉뚱한데 막 돈을 막 이렇게 그거 다 뒤져면 난리 나요. 근데 그걸 안 하지. 왜? 그거 하면 이제 종교 탄압이라고 또 뭐 또 항의하니까 그건 안 하겠죠. 그러나 다 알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교회가 이 돈에 대해서 깨끗해야죠. 어떻게든지. 그러려면은 교회가 돈에 대해서 깨끗하려면 다른 거 없습니다. 부지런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면 돼요. 남기지 말고. 우리가 최소한의 교회가 운영하고 움직일 수 있는 정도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어 정말 성기, 교회가 해야 될 중요한 구제와 선교 이 두 가지에 딱 허비하면 돼요. 그러면은 문제 안 생깁니다. 그럼 문제 절대 생길 일이 없거든. 예. 그러니까 교회가 우리가 이런 정신, 이게 청교도들의 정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돈 자체가 많다면은 그 돈으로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건 무진장 많아요. 그러나 반대로 악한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한 사람 한 사람부터가 내게 주어진 재물과 재정을 어떻게 쓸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쓸 것인가를 깊이 우리가 생각하면은 금방 답이 나오는 것이에요. 우리가 검소하게 허영과 사치와 어, 과시와 어, 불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추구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 나라에다가 우리는 많은 것을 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자녀들한테도 가르쳐야 돼. 우리 청년들은 젊을 때부터 철저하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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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성경적 재정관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어? 앞으로의 그 많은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쌓기를 원하시지 이 세상에다 쌓는 걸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쌓아봐야 결국 그것은 그것은 죄의 욕망의 덩어리밖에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따 그룹 토의하실 때 여기 어, 한 네 가지가 있는데 하나하나 쉬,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한번 깊이 좀 어, 그룹 토의하면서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정리를 그래도 좀 예, 기본적으로도 좀 해서 앞으로 좀 이 부분에 더 깊이 연구하고 어, 이 부분에 더 좀 바르게 예, 여러분들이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철저하게 뼈대를 좀 세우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 지금 이 세상은 이 맘몬, 이 돈이 하나님이고 돈이 신이고 이 돈이 사람의 목자가 되고 주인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노예가 되어서 죽고 고통을 받고 괴로움을 당하고 죄를 짓고 삶을 정말 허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 그리스도인은 오직 하나님만을 존귀하게 여기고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이 재물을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 거룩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이 그 거룩한 지혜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교회와 우리 선민교회와 우리 교우들은 참으로 청교도들과 같이 참 경건한 물질관을 가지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